이건 진짜 인생이 바뀌는 특가네요. 매주 빨래방 가서 이불 빼고 넣고 기다리고 또 가져오는 그 번거로움 이제 완전히 끝낼 수 있습니다. 삼백이십육만 원짜리 삼성 비스포크 그랑데 AI 세탁기 건조기 세트가 현재 무려 백사십육만 원 할인 중이에요. 일단 아직 할인하고 있는지 아래 눌러서 확인부터 해보세요. 이십사 킬로그램 대용량이라 킹사이즈 이불도 한 번에 십칠 킬로그램 건조기로 보송보송하게 완성. 에이아이가 알아서 세제량까지 조절해서 그냥 넣기만 하면 끝인 완전 자동 시스템인데 지금 사십사 퍼센트나 깎아주는 특가가 되어서 급하게 알려드려요. 장바구니에라도 담아놓으시고 차분히 고민해보세요. 그럼 바로 가격 확인해볼까요? 정상가 삼백이십육만 원, 즉시 할인 백사십육만 원까지 다 받으시면 무려 백팔십만 원에 구매 가능합니다. 삼백이십육만 원짜리를 백팔십만 원에 구매할 수 있는 기회, 남들보다 거의 백사십육만 원이나 아낄 수 있는 최저가 정보를 지금 전달드리고 있는데요. 빨래방 한번 가면 이불 빨래만 해도 이만 원, 일 년에 일곱 번만 가도 십만 원인데 이제 평생 집에서 해결되니까 진짜 엄청난 절약이네요. 열두 개월 할부를 적용하면 한 달에 십오만 원으로 내일부터 당장 빨래 스트레스에서 완전히 해방될 수 있습니다. 어디서 사냐고요? 지금 밑에 표시되는 제품 아이콘을 누르시면 됩니다. 눈치 빠른 분들은